네. 네, 유상범 간사님, 뭐 법률에 대해서 해박하셔요. 예, 인정하고요. 그러나 관점이 틀리기 때문에 자꾸 그 나, 나쁜 결론을 유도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예, 제가 제가 보충할게요. 아니, 공부 저는 너무 많이 해가지고 문제. 증거인멸의 우려라는 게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과 주요 임무 종사자 김용현부터 시작해서 여러 사령관들이 검찰과 군검찰에 의해서 구속 기소가 됐잖아요. 처장님.
예.
예, 우리가 증거인멸을 얘기할 때 윤석열 피의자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아, 나머지 김용현을 비롯한 사령관들이 입을 맞춰서 자기를 우두머리로 몰고 입을 맞춘 이유는 연금을 걱정해서다. 첫째, 이분들이 자백을 하고 어, 이, 이 내란죄의 주요 임무 종사자로 인정하면 이분들은 선처를 받아가지고 집행유예 같은 것이 나올 가능성이 없잖아요. 현재의, 현재의 지금 양형 예상 표상.
매우 엄중한 범죄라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증거인멸로 연금 문제를 대통령이 언급한다는 게 참 치졸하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역으로 거꾸로 나머지 분들이 다 입을 맞춰서 지금 다 얘기하고 있는데 처음에 이 자리, 이 자리가 아니군요. 이 국방이 아니죠. 처음에 다 잔뜩 나왔는데 다 한 사람을 제외하고 곽종근 사령관을 제외하고 전부 다 뭐라고 그랬냐면 티비 보고 알았다 그랬어요. 계엄사령관부터. 그 사람들이 다 족족 다 부는 거예요. 그럼 대통령이 연금, 치졸하게 연금을 이유로 해서 이 사람들이 나를 수개로, 자기가 대통령인 걸 까먹고 나를 수개로 지금 증거인멸을 한다는 것이 지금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아니면 거꾸로 나머지 사람들이 포고령부터 시작해가지고 대통령이 시키니까 오래전부터 그런 회의를 여러 차례 했고 시키니까 포고령도 만들어서 대통령 수정도 받았고 그래서 시키는 대로 국회도 난입을 하고 선관위도 난입을 했다. 선관위 직원들 압수수색도 하고 영장 없이. 누구 말이 맞습니까?
저희들이 일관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법원에 재판이 이루어졌으면은 그 재판 절차 내에서 다투는 것이 사법법치주의를 유지하는 방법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존중해달라 이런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윤상, 유상범 간사님이 말씀하시는데 지금 공수처 검사는 공수처법에 검사의 지위에 준한다고 돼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차관님 알고 계시죠?
아, 네네.
예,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십일, 십일인데 내달 일월 칠일 정도면 아마도 현재 상태에서 저 기록이 왔다 갔다 한 걸 빼면 공수처가 이십팔 일 날까지는 서울중앙지검에 보내야 되고 서울중앙지검은 기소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차관님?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은 것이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아까 방어권을 보장하자는 얘기를 제가 우리 여당 의원님한테 들었고 토론도 나가서 제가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방어권 보장이라 하면 헌법재판소에서 이루어지는 탄핵 심판 이거랑 윤석열 피의자의 지금 예정된 구속 기소 시점이 약 이월 한 팔 일 정도 됩니다. 차관님.
네네.
그러면 이월 팔 일이란 기준은 적어도 현재 헌법재판소에서 증인신문 날짜가 이십삼 일 그리고 어, 쭉 이어서 뭐, 어, 내달 사 일, 육 일, 에, 육 일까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주요, 어, 증인들에 대한 증인신문이 다 끝납니다. 그랬을 때 수사기록 인증금도 다 왔습니다. 헌법재판소에. 제 느낌으로는 이월, 어, 지금 기일을 십육 일까지 잡아놓고 있습니다. 증인신문은 주요 증언자의 증인신문은 이월 육 일까지 지금 잡혀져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예상하는 것처럼 윤석열 피의자가 지금 사법 절차에 협조하지 않는 마당에서 법원의 구속, 어, 기소에 따른 재판의 시작은 아마도 이월 칠 일 이후인 뭐 한 이월 말쯤 되, 될 것입니다. 그러면 헌법재판소의 탄핵재판과 이것이 방어권을 침해할 정도의 서로 교란 상태가 됩니까? 우리 차관님, 내가 단순한 산수를 얘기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슨 이-, 말인지 이해하시죠?
네, 취지는 이해합니다. 네네.
헌법재판소에서 적어도 이것을 파면에 이를 정도의 뭐 아홉 분이 그때는 저는 완성이 된다고 보는데 그러한 그분들의 공감대로 아홉 분 전부의 파면한다라는 그 결정이 내리까지의 예상되는 스케줄과 구속 기소된 윤석열 피고인에 대한 형사재판이 서로 교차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중첩되지 않는다.
네네.
예, 제가 아까도 다른 의원님 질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들은 이제 형사사법 절차 내에서는 필요한 방어권 보장 철저히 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탄핵재판과 그렇게 크게 교차하지는 않죠.
의원님의 산술에 따르면은 뭐 과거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차관님도.
네, 그, 어, 일단 뭐 그런 측면이 있고, 다만 이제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 탄핵 이후에 수사가 진행된 부분이 있어 차이가 있는데, 이번에 이제 공전하기 때문에 약간의 어떤 이게 공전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어, 이 약간의 지장은 있을 수는 있겠는데, 그게 어느 정도인지는 아직 현재로서는 가늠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잠깐 질의하겠습니다.